안녕하세요. 피부로 떠나는 여행 가이드 피부과전문의 노성민입니다. 어, 여름철에 이제 겨드랑이 땀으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회색 티를 입었는데 거기만 짙은 회색으로 돼가지고 눈에 확 띈다거나 뭐 이런 것들 고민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겨땀, 겨드랑이 냄새. 오늘의 솔루션 세 가지 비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피부 트래블러. 자, 첫 번째, 드리클로. 이건 일반 의약품이라서 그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그냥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원리는 이 알루미늄 chloride라는 성분이 물을 만나게 되면 젤리 같은 성분이 돼서 표피에 있는 땀구멍을 막아서 땀 분비를 막고 겨드랑이 냄새를 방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효과는 정말 정말 좋아요. 그래서 며칠 쓰면 이게 땀이 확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. 이제 단점은 굉장히 따가워요. 그래서 이걸 잘 쓰시는 게 중요한데, 그 잘 쓰는 방법은 shaving 같은 거 하실 때 하고 나서 바로 쓰시면 진짜 자극 폭발하고요. 그 샤워하고 나서 물기를 다 마르고 나서 바르시는 게 좋고요. 어, 바르고 나서 바로 옷 입고 이러면은 그 옷 같은 것에 의해서 또 자극을 받으니까 그런 걸 피하셔야 됩니다. 보시면 이제 그냥 끝에 돌처럼 돼 있어서 이 밑에 액체 알루미늄 chloride 액이 있고요. 이거를 이제 돌려가면서 쓰면 겨드랑이에 묻힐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, 문제를 제기한 사람들이 있어요. 이게 알루미늄 성분이 피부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성 호르몬에 영향을 줘서 유방암 발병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이제 문제 제기를 한 사람이 있어서 한때 이게 논란이 됐었는데, 실제로 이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논문에서 이게 표피에만 존재하지 안쪽으로 들어가기가 거의 불가능하고 이것과 유방암 발병과 상관이 없다라는 그러한 보고들이 많이 있어서 현재까지는 크게 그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원래 땀이 날 구멍인데 막으면 좋은 건가요?
네. 아, 그래서 이제 다른 곳에서 날 수 있어요. 보상성 다한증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 겨드랑이를 막게 되면 등이나 가슴이나 이런 데 날 수 있는데, 그 어쨌든 그게 큰 부작용은 아닌데 말도 안 되는 곳에서 나는 경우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다시 그 제품을 안 쓰면 되죠. 그럼 다시 돌아오는데,
말도 안 되게 나는 건 어디에 나는 거예요?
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어디에 나는 걸까? 근데 겨드랑이보다 나쁜 곳이 있을까? 두 번째, 어, 크리스탈 데오드란트 스틱. 제가 이 제품은 잘 모르는 제품이었는데 저희 피디님이 강추해가지고, 이건 한 삼십 년 역사가 된 회사고요.
네.
이 크리스탈 회사는 창업자인 제리 로젠블랏이라는 분이 프랑스를 여행 갔는데 이 천연 미네랄 솔트를 보고 아, 이게 데오드란트로 사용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아이디어로 이 회사를 만들었고, 그러니까 천연이라는 거, 내추럴을 강조하는 제품이죠. 그래서 기전은 이 천연 미네랄 솔트가 땀구멍을 막진, 막는 건 아닌데 땀 냄새, 겨드랑이 냄새의 원인은 땀 자체라기보다는 땀을 세균이 분해를 하면 걔네가 암모니아나 이런 부산물들이 생기거든요. 그것 때문에 저희가 냄새를 느끼는 건데, 그러한 세균의 성장을 억제한다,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해가지고 그러한 기전을 통해서 이게 그 겨드랑이 냄새를 막는 데오드란트 기능을 해주고요. 원리적으로만 보면 이게 그 땀 분비를 막아주지는 못해요, 원리적으로는. 근데 뭐 실제 사용하시는 분들은 약간 땀 분비가 억제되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기능이 아주 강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실제로 이렇게 제가 며칠 써봤는데, 어, 이 스틱은 끝에 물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바르면 돼요. 그러면 보통 하루 정도, 이십사 시간 정도 겨드랑이 냄새를 막는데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우리 피디님 덕분에 한번 써봤고요.
강추.
네, <laughs> 피디님이 강추하셔서. 세 번째, 겨드랑이 보톡스 시술. 뭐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시술인데요. 제가 피부과 의사라서 이걸 좋아한다고 하는 건 아니고, 이게 이제 그 이천사 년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뭐 겨드랑이 다한증의 공식 치료로 일종의 승인된 치료입니다. 땀샘이라고 하면 저희가 두 종류, 인간에게는 두 종류의 땀샘이 있거든요. Eccrine gland, apocrine gland. Eccrine gland는 저희 손, 발, 얼굴 뭐 이런 데서 이렇게 물같이 나오는 땀을 얘기하고요. Apocrine gland는 사춘기 이후에 발달하는데 겨드랑이하고 사타구니, 뭐 여성 같은 유두 이런 쪽에서 나오는 약간 그 sticky하고 thick한 물질인데요. 보톡스는 apocrine이든 eccrine이든 둘 다 이제 분비를 되게 완벽하게 차단을 하는 그러한 기능을 하게 돼요. 그래서 보통 시술을 하게 되면, 어, 땀이 정말로 완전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정말 확 줄고요. 팔, 구십 퍼센트 이상 줄고 이러한 그 준 상태가 한 삼에서 사 개월 정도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특별히 매일 바르거나 이런 걸 매일 사용하거나 이럴 필요 없이 좀 편하게 이렇게 지낼 수 있어요. 단점은 시술을 받아야 되는 것과 좀 비용이 든다는 거. 장점은 어, 매일 바를 필요 없이 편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
겨드랑이 보톡스가 부작용 없어요.
네. 그 부작용은 아까 말씀드린 그냥 보상성 다한증, 그 부위가 땀이 안 나게 되다 보니 다른 부위에 나올 수 있다. 뭐 그게 뭐 유일한 부작용이고 그 외에 뭐 다른 건 거의 없습니다. 안전한 시술이에요. 그래서 다른 부위에 땀이 났는데 그 부위가 마음에 안 들었다. 그러면 이제 보통 삼, 사 개월 지나면 돌아오니까 다시 안 맞으면 됩니다. 그거는. 음. 이상으로 오늘 세 가지 치료법 솔루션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. 드리클로는 장점은 땀 분비도 막고 겨드랑이 냄새도 막지만 단점은 자극이 있을 수 있다는 거, 좀 따가울 수 있다는 거. 이 크리스탈 바디 데오드란트는 뭐 장점은 큰 자극 없이 액취증을, 그 겨드랑이 냄새를 막을 수는 있지만 땀 분비 억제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는 거.
마지막으로 겨드랑이 보톡스 시술은 어, 땀 분비도 억제하고 냄새도 막는 데 효과적이고 어, 매일 바를 필요 없어서 되게 편리성에는 장점이지만 어느 정도 피부과를 가서 시술을 해야 되고 비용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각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 이상으로 오늘 겨드랑이 다한증, 겨드랑이 냄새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끝!